안녕하세요. 책으로 세계여행을 꿈꾸는 북튜버 스킴입니다. 어떤 소설을 읽다 보면 영상으로 보는 것 같은 기분이 드는 책들이 있지요. 그래서 앗! 이 책 영화로 만들어지면 정말 좋겠다라고 생각되는 소설들이 있어요. 그런데 막상 영화로 보면 별로인 것도 있고요. 오늘은 소설을 바탕으로 한 영화 중에서 소설, 영화 모두 좋았던 작품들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는 파이 이야기예요. 이 책은 제가 출간 당시 서점에 서서 다 읽을 정도로 너무 빠져 읽었던 책이에요. 캐나다의 소설가 얀 마텔의 이천일 년작 소설로 이천이 년도에 맨부커상을 수상하기도 한 작품입니다. 망망대해에서 호랑이와 함께 생존하기 위해 몸부림치는 한 소년의 표류기입니다. 영화로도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천십이 년 이안 감독에 의해 영화로 제작되었습니다. 국내에는 영어 원제를 따라 Life of Pi라는 이름으로 개봉되었어요. 동물원을 운영하는 아버지의 둘째인 우리의 주인공 소년 피시는 인도어로 오줌이라는 뜻의 pissing으로 놀림을 받자 자기 스스로를 파이라 부르는 아이입니다. 어느 날 가족 모두가 캐나다로 이민 가기 위해 배를 타고 미국으로 가던 중 폭풍우에 배가 침몰하게 되고 일가족을 모두 잃게 됩니다. 구명보트에 탈 수 있었던 건 주인공 파이, 그리고 다리 다친 얼룩말, 오랑우탄, 하이에나, 그리고 두 번째 주인공 벵골 호랑이 리처드 파커입니다. 망망대해 배가 고픈 리처드 파커는 다른 동물들을 잡아먹습니다. 그 후 파이는 맨 처음에는 리처드 파커를 죽이려고 하지만 무리라는 것을 깨닫고 어떻게든 이 벵골 호랑이를 조련하면서 생존하기 위해 안간힘을 씁니다. 소설에서도 그렇지만 이 망망대해에서 호랑이와 파이의 모습이 영화에서도 참 멋져요. 두 번째 소개할 작품은 알제이 팔라시오의 소설 원더입니다. 이 작품도 완전 추천이에요. 저는 영화로 먼저 보았어요. 영화를 보고 너무 좋아서 책으로도 봤는데 책 역시 너무 좋았던 작품입니다. 청소년 책으로 되어 있기는 한데 어른에게도 너무 감동적인 책이었어요. 대강 스토리를 말씀드리면 유전적 문제로 안면기형으로 태어난 어거스트 풀먼이 주인공입니다. 여기에서는 어기라고 불러요. 온 가족의 관심과 사랑을 받으면서 홈스쿨링으로 주로 집에서만 생활하던 어기는 오 학년이 되었을 때 이제 학교를 다녀야 할 때라고 생각되는 부모님에 의해 학교에 가게 됩니다.
얼굴 때문에 놀림을 받고 친구를 사귀지 못하는 어귀. 그러다 친구를 사귀게 되고 배신을 당하기도 하고 또 그러면서 참된 우정과 삶을 배워나가게 되는 그런 성장 스토리예요. 세 번째 작품은 건지 감자 껍질 파이 북클럽, 메리앤 셰퍼, 애니베로스의 작품입니다. 건지섬이 어디에 있는지 혹시 아시나요? 저는 북클럽이라는 소재와 건지섬이라는 장소의 특색만으로도 너무 좋았던 작품이에요. 이 책은 좀처럼 잘 볼 수 없는 서간체 소설이에요. 주인공이자 작가인 줄리엣은 차기작 작품을 찾던 중에 건지섬의 도시 애덤스로부터 편지를 한 통 받습니다. 찰스 램의 열렬한 팬이라고 소개한 도시는 본인이 읽은 책 앞표지 안쪽에 줄리엣의 이름과 주소가 적혀 있었다며 본인을 소개해요. 찰스 램의 작품을 읽고 혹시 다른 작품의 책이 있다면 주문하고 싶어 줄리엣에게 런던 서점의 이름과 주소를 문의하기 위해 편지를 쓴 것이지요. 이것이 인연이 돼서 줄리엣은 도시를 통해서 건지 감자 껍질 파이 북클럽에 대해 알게 돼요. 그리고 결국은 이 건지섬까지 오게 되는 거죠. 사실 문학회라기보다는 돼지구이 파티에 참석한 사람들이 독일군에게 체포되지 않게 꾀를 쓰면서 시작된 것입니다. 그러다가 주민들은 독서를 은신처 삼아 독일군 점령기를 견뎌내게 됩니다. 책하고 소설하고 약간 결말에 다가가는 게 조금 달라요. 그래서 비교하는 맛도 있습니다. 읽는 내내 저는 너무 유쾌했고 응원했고 또 무엇보다 이 건지섬에 너무 가보고 싶었어요. 네 번째 작품은 Where You Go 버나뎃, 어디 갔어 버나뎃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작품 중에서 가장 최신작이네요. 이천이십 년 개봉한 영화예요. 당연히 이 작품도 소설이 원작인데 뉴욕타임스 팔십사 주 장기 집권 베스트셀러입니다. 전 세계 삼십여 개국 출간할 만큼 유명한 소설이에요. 이 책도 건지감자껍질파이 북클럽처럼 서간체 소설이에요. 원작 작가가 미국 코미디 프로그램 에스엔엘 출신 작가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매우 유쾌하고 기발합니다. 예상하셨겠지만 제목에 나오는 버나뎃이라는 인물은 이 작품의 주인공으로 최연소 맥워더상을 수상한 과거 천재 건축가, 현재는 사회성 제로 문제적 이웃으로 낙인 찍힌 버나뎃 아줌마예요. 그녀에게는 일밖에 모르는 워커홀릭 남편 엘진과 엄마를 가장 친한 친구로 여기는 딸 비가 있습니다.
과거 천재 건축가였지만 남편의 일로 인해 시애틀에 온 그녀는 온종일 시애틀을 비난하는 것이 소일거리이고 일상적인 일들은 온라인 비서 만줄라에게 맡기며 삽니다. 그러던 어느 날 딸 비의 소원인 가족여행을 준비하던 중에 에프비아이가 찾아와서 버나뎃이 국제범죄에 휘말렸다는 사실을 알게 돼요. 조사가 시작되자 버나뎃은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려요. 사라진 버나뎃은 어디로 갔을까요? 이 작품은 소설 자체도 재미있었지만 영화로도 좋았던 것이 파이 이야기에서처럼 영상이 주는 매력이 확실히 있었기 때문이에요. 링클레이터 감독이 소설 각색 자체가 도전이라고 한 말이 무색하게 영상이 주는 시각적인 효과가 탁월했던 영화입니다. 그래서 영화, 소설 모두 좋았던 작품이에요. 이번 주말 무얼 볼까 고민하신다면 오늘 제가 소개한 작품 네 개 중에서 소설이든 영화든 한번 보시는 거 어떨까요?